이 영상은 좋은 책 만들기에서 출판된 자장면 경제학의 일부 내용을 발췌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국회는 늘 편을 갈라 싸움 박질하는 모습으로 국민들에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툭하면 점거농성에다 날치기 법률안 통과가 벌어지고 막말, 욕설, 저질 발언에다 멱살잡이, 폭행에 이르기까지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들이 시정잡배보다 못한 행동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선거법을 위반하든 뇌물을 받든 파렴치한 행위를 저지르든 간에 법원에서 벌금 100만 원이 넘는 판결을 받지 않으면 의원직을 유지합니다. 또 국회에서 회기 동안의 발언에 대해서는 무슨 말이든 책임을 묻지 않는 면책 특권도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란 직업은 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한번 되고 나면 4년 동안은 권한은 최대한 누리면서 책임은 지지 않는 최고의 직업입니다. 그런 국회의원들이 무서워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들을 뽑아준 유권자들입니다. 하지만 유권자가 두려운 것도 4년에 한 번 선거 때뿐입니다. 선거 유세 때는 유권자의 머슴을 자처하지만 정작 뽑아주고 나면 언제 그랬냐 싶게 돌변합니다. 또한 국회의원들은 의정활동비 외엔 공식적으로 수입이 없는데도 재산이 잘도 불어납니다. 이런 모습은 비단 우리나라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유권자들은 왜 저질 정치인을 그냥 내버려 둘까요? 국회의원들은 그토록 난장판을 벌이고도 멀쩡한 이유가 뭘까요? 경제학에서도 정치의 문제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숙제였습니다. 1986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제임스 뷰캐넌이나 맨커 올슨 등 공공선택학파는 이런 문제를 연구한 경제학자들입니다. 이들이 제시한 개념이 합리적 무시입니다. 합리적 무시란 유권자들이 자신의 정치적 선택의 결과에 대해 관심이 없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유권자 개개인이 자신들이 뽑은 국회의원과 국회를 감시하려면 시간, 노력, 열의에다 돈까지 듭니다. 직장에 다니면서 국회의사당에 매일 나가 국회의원들을 일일이 감시할 수 없는 노릇입니다.
자기 돈까지 들여가며 그런 일을 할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의원들이 결정한 정책이나 그 결과에 대해 충실하고 완전한 정보를 얻기도 힘듭니다. 그러니 대다수 유권자들은 아무리 국회의원들이 난장판을 벌여도 웬만하면 무시해버리는 것이 합리적인 행동인 것입니다. 합리적 무시는 현대 정치체제에서 피하기 어려운 현상의 하나입니다. 국회에서 이익 집단의 이익이 되는 정책을 입안하고 통과시키더라도 이를 적극적으로 저지할 유권자는 드뭅니다. 예를 들어 500억 원의 손실을 가져올 정책이 국회를 통과한다고 하더라도 5천만 명의 1인당 부담액은 1,000원에 불과합니다. 그런 비용이나 피해가 국민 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무시해도 될 만큼 미미한 수준입니다. 그러니 누가 시간과 차비를 들여가며 여의도로 가서 국회의원들에게 따지겠습니까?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이 합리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조직화되어 있지 않고 이해관계도 제각각이어서 공통의 목소리를 내기 힘듭니다. 반면 각종 이익 집단은 소수이지만 긴밀한 공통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일사불란한 조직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결국 다수인 유권자 대 소수인 이익 집단의 게임이지만 누가 이길지는 안 봐도 뻔합니다. 특정 이익 집단에 큰 이익이 돌아가는 정책일수록 일반 국민들에게는 손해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재정자립도가 낮은 시군구에서 청사를 지나치게 화려하게 지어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청사를 초호화판으로 지어 그 비용을 고스란히 온 국민의 부담으로 떠넘겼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속으로 비난할지언정 정작 이를 바로잡겠다고 나서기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개개인의 입장에서 본인의 손해보다 현실을 바로 잡기 위해 본인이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더 들기 때문입니다. 유권자의 합리적 무시는 궁극적으로 정치인, 관료, 이익 집단의 결속을 공고히 하는 문제로 귀결됩니다. 정치인과 이익 집단이 드러난 밀접한 관계라면 관료들은 다른 관점에서 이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공선택학파에서는 관료를 정치적 비즈니스맨으로 봅니다. 행정집행을 담당하는 관료들은 정치인이나 이익 집단에게 무시하지 못할 존재입니다. 국회의원들은 국정감사 때면 관료들을 강하게 질책합니다. 특히 예산을 펑펑 쓴 데 대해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주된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내년도 예산을 짤 때는 거꾸로 관료들에게 자신의 지역구의 예산을 더 돌아가도록 로비하기 바쁩니다. 관료는 각종 특권이나 퇴직 후 자리를 신경 쓰며 이익 집단은 자신의 이익을 늘리기 위해 관료와 정치인에게 로비를 합니다. 이렇듯 정치인과 이익 집단 그리고 관료들은 어느 나라에서나 결속력을 갖습니다. 사안별로 이해관계에 따라 서로 손을 잡고 정책 결정을 좌지우지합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일컬어 철의 삼각형이라고 부릅니다. 강철처럼 강하게 결속된 세 집단을 뜻합니다. 특정 지역구나 직업군에게 유리한 정책은 그로 인한 사회적 편익보다 더 큰 사회 전체의 비용을 유발합니다. 비용이 편익보다 더 큰 비효율적인 정책이라도 철의 삼각형 구도에서는 정책으로 채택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유권자들은 아무리 효율적인 정책이라도 이를 반드시 관철시킬 만한 인센티브가 크지 않기 때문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합리적 무시의 틈새에서 철의 삼각형이 더욱 공고해질 여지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